이 문제는 수학, 그죠? 세계 수학 올림피아드 question 문제입니다. 앞으로는 요거를 몇 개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냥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한 고등학교 1학년 수준의 지수법칙을 좀 알고 지수 방정식 개념까지는 아니지만 지수법칙을 좀 알면은 풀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 문제입니다. 자, 항상 이렇게 잘 관찰을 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세히 보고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봅니다. 근데 저는 제 눈에는 지금 2의 x승이라는 x제곱이라는 거, 그 다음에 3의 x제곱 이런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얘를 나는 a로 하겠습니다. 얘를 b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꾸는 게 좋아요. 정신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자, 2의 3x라는 거는 2의 x의 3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a 세제곱입니다. 맞습니까? 이 지수 법칙만 알면 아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죠. 3의 3x라는 거는 밑이 3이고 3x 지수끼리 곱하는 거니까 3이니까 얘는 b세제곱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똑같이 하니까 이거를 바꿔볼 수 있어요. 이거는. 그러면 얘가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a제곱 b 더하기 b제곱 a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ab로 한다면 이런 지수 법칙을 좀 알고 있으면 식을 좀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6분의 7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는 2차식이고 여기는 3차식이에요. 자, 2차식, 3차식은 굉장히 차수가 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인수분해를 통해서 차수를 좀 작은 모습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이거의 이제 공식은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ab, 이 정도는 이제 중3 올림피아드를 생각하는 학생이면은 다 하셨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ab로 묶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반갑게도 a 플러스 b에서 얘가 약분이 됩니다. 여기서 너무 중요한 거는 a 더하기 b가 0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0으로 나눌 수 없으니까. 근데 당연히 0이 아니에요. 이 2의 x제곱이라는 거는 절대 0이 될 수 없고 이것도 그러니까 두 개 더한 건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6분의 7이에요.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항이 하나, 둘, 세 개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하게 되면은 b분의 a, 요거는 마이너스 1 더하기 얘는 b가 하나 약분이 되니까 a분의 b, 요게 6분의 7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 이거를 분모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6ab, 6ab를 다 곱해버려요. 각 항에.
6ab를 곱하니까 b가 약분이 되고 6a제곱, 그 다음에 또 얘는 1로 넘어가면 되겠죠. 이거 아하, 얘를 1로 넘기자. 먼저 6ab를 곱하기 전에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6분의 13이 되겠네요. 그죠? 얘가 이쪽으로 넘어갔다 치면은 6분의 13이 될 것 같아요. 좀 다시 잘 써볼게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 그래서 결론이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a분의 b분의 a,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가 b가 약분되니까 a분의 b, 그게 바로 6분의 7입니다. 그래서 b분의 a 더하기 a분의 b가 얼마냐면은 6분의 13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최소 공배수 6ab를 다 곱해버립시다. 6도 있고 a도 있고 b도 있으니까 6ab를 곱하면 b가 약분이 되고 6a제곱, 6a제곱, 그 다음에 a가 약분이 되고 더하기 6b제곱, 그 다음에 6a, b, 6이니까 13ab, 마이너스 13ab는 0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항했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얘가 인수분해 될 것 같아요. 6a제곱 마이너스 13ab 더하기 6b제곱은 0이기 때문에 2, 3, 2a, 3a, 그죠? 여기는 그죠? 3b, 2b 이래야 되겠죠. 그래야 9ab, 4ab 돼서 13이 되고 부호는 마이너스로 같습니다. 그래서 2a 마이너스 3b 그 다음에 3a 마이너스 2b는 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a는 3b랑 같든지 3a가 2b랑 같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치환을 했던 거기 때문에 바꿔주겠습니다. 자, 3분의 2. 3분의 2는 a분의 b 이렇게 되는데 a분의 b면은 얘는 얼마냐면은 a분의 b 2분의 3의 x승이 되겠죠. 여기에서 쓴 지수법칙은 그죠? 자, a가 얼마예요? 2x 승분의 3의 x제곱 이렇게 되면 얘는 이 지수가 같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2분의 3x로 써도 좋습니다. 그죠? 지수법칙은 지금 두 개 나왔습니다. 그죠? 어디 나왔죠? 요거 여기서 쓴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 두 개만 알면 이거는, 그리고 이제 치환을 좀 하고 여기 인수분해가 나오고 그렇게 하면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분의 2와 2분의 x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x는 역수니까 마이너스 1이겠죠. 뭐. 여기서도 2분의 3은 b분의 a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분의 3은 a분의 b군요. b분의 a가 아니라 얘를 2로 나누고 그다음 a로 나눠요. 그러니까 a분의 b 이렇게 되네요. 근데 a분의 b가 뭐야? a분의 b가 2x분의 3의 x. 그럼 얘는 2분의 3의 x. 즉 얘와 얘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x는 1 해서 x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X는 1이든지 마이너스 1, x자리에 2를 넣든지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6분의 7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지수법칙 두 가지와 인수분해 공식 요거 하나 알고 공통인수로 묶는 거 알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